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스페치아와 삼프도리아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십오 위의 스페치아입니다. 개막전에서 엠폴리에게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며 좋은 출발을 보였으나 이후 다섯 경기에서 이 무 삼 패를 허용 중입니다. 순위는 십오 위까지 떨어졌고요. 그나마 다행인 점은 원정에서는 전패를 당한 것에 반해 홈에서는 아직까지 무패를 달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결장자는요, 안티스테, 아미안, 페레르, 말디니, 에크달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리그 십구 위의 삼프도리아입니다. 초반 분위기는 매우 좋지 않습니다. 리그 여섯 경기에서 이 무 사 패를 기록하며 강등권으로 처져 있습니다. 원정에서는 이전 전패를 기록 중이고요. 설상가상으로 지안파울로 감독이 지난 경기에 퇴장을 당해 이번 일정에서는 벤치에 앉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결장자는요, 트림볼리, 데루카, 윙크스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후술하겠지만 스페치아는 다득점을 터뜨릴 수 있는 능력까지는 갖추지 못했습니다. 저득점 페이스에 이 점 오 언더 가능성이 높겠고요. 또한 스페치아는 개막전 승리를 제외하고는 좋지 못한 성적이지만 홈에서는 나름대로 좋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이번 일정도 스페치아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다음은 토리노와 사수올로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구 위의 토리노입니다. 초반 리그 여섯 경기에서 삼 승 일 무 이 패를 기록하며 나름대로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홈에서는 무패 행진을 달리는 중이고요. 순위도 구 위로 육 위 인터밀란과의 승점 차도 이 점 차밖에 나지 않습니다. 결장자는요, 미란추크, 리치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리그 십삼 위의 사수올로입니다. 초반 흐름이 매우 좋지 않은데 앞선 공식 일곱 경기에서 단 일 승밖에 거두지 못하는 중입니다. 해당 일 승도 홈에서 거둔 승리이며 원정 무승 기록을 이어가고 있고요. 특히나 전력 누수가 상당합니다. 핵심 이선 트라오레와 베라르디가 동시에 부상으로 이탈했습니다. 지난 시즌 팀 공격의 절반가량을 차지했던 전력들이기에 더더욱 뼈아픈 부상이죠. 대체자인 진입 이선 로리엔테가 고군분투하곤 있으나 베라르디급의 임팩트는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장자는요, 트라오레, 뮬디르, 베라르디, 로마니아, 데프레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후술하겠지만 토리노가 선수비 후역습 지향적인 경기 운영을 펼치는 관계로 많은 득점은 기록하지 못할 전망입니다. 저득점 페이스의 이 점 오 언더 가능성이 높겠고요. 또한 토리노는 주장 로드리게스를 필두로 홈에서 강력한 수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번 일정에서도 토리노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우디네세와 인터밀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사 위의 우디네세입니다. 시즌 초반 기세가 상당합니다. 리그 개막전 에이씨 밀란을 상대로 사 대 이 스코어로 패배하며 시작이 좋지 않았으나 이후 다섯 경기째 무패 행진과 함께 상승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견고한 수비 조직을 바탕으로 실점 제어가 확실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이 인상적인 부분입니다. 리그 육 위의 인터밀란입니다. 최근 다섯 경기 삼 승 이 패를 기록했고 승패와 오가며 경기력 유지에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식 두 경기째 연이은 승리로 분위기 반전에 성공하며 상승세 흐름을 이어가는 중이죠. 특히 불안한 수비를 이어가던 중 앞서 치른 두 경기 모두 클린시트를 기록했다는 점이 인상적인 부분입니다. 다만 유독 원정에서의 집중력 저하와 함께 측면을 통해 실점 빈도가 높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측면을 적극 활용하는 우디네세를 상대로 실점을 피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홈경기에서 상위 전력인 피오렌티나와 로마까지 잡으며 상승세 흐름을 이어가는 중입니다. 견고한 수비 조직을 바탕으로 실점 제어가 확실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이 인상적이지만 꾸준한 공격력을 자랑하는 인터밀란을 상대로 실점을 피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다만 공격적인 부분에서도 뚜렷한 성과를 이뤄내고 있습니다. 이 점 오 오버 접근과 함께 우디네세 승을 추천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